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골드 전주곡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패치된 거 위주로 한번 해보죠. 올라프? 요즘 또 리롤 올라프 덱도 있거든? 아, 살짝 각인가? 아, 이 덱 할 때 신체도 나쁘지 않긴 한데 더 좋은 거 한번 찾아볼게요. 제발. 아, 이게 초반에 세서 전리품도 괜찮거든요? 피바라기 집어넣고 좀 연승 모드로 가보죠. 그러니까 이게 리롤 올라프라고 실제로 있는데 이제 삼신기를 피바 구인수 거결 집어넣어가지고 가는 거거든? 근데 이제 전리품이랑 괜찮은 게 올라프가 후반에 힘이 빠지지 이제 초반에는 힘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연승 플러스 약간 보상 받으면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저렇게 딜러가 애매하잖아. 그러면은 올라프가 피가 낮아질수록 공속이 빨라지고 피업이 되기 때문에 안 죽죠? 저런 릴리아 따위로? 그러면은 딱 이렇게 이골드 먹어주면서 미쳤고. 오, 야, 오늘 전리품 뭐냐? 아니 30% 거의 2골드가 나오지? 오케이, 올라프 하나도 좋고요. 이러면은 빠르게 열혈팬 잠깐 받으면서 가죠. 오늘 하려는 덱이 이 덱이거든? 올라프 베이스로 해가지고 약간 나중에 카서스 더한다고 생각하면 될 듯? 아, 이게 그나마 걱정이 이제 애니 같은 폭딜한테는 한 번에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은 애니가 풀템도 아니고 삼성도 아니니까 막 그렇게 터지진 않을 듯? 근데 나랑 베이스가 거의 똑같네. 그냥 <laughs> 열혈팬에다가 플러스 하나. 아, 거기에다가 스테라까지 있기 때문에 애니가 한번 때려도 그거를 이제 피업으로 은근히 충당을 할만하죠? 맞더라도? 확실히 올라프 버프 된 게 체감이 잘 되네요. 제발. 아이, 곡궁. 근데 슬큰지도 나쁘지 않거든? 어차피 구인수랑 카서스템 챙겨주면 되겠죠? 자, 그라가스도 모아주고. 하나 단점은 레벨업을 못해요. 올라프 삼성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유일한 흠이긴 해. 진짜 이것까지만 이겼으면 됐는데. 아, 왜 그립전에 진짜. 요거는 이런 덱은 후딱후딱 올라프 삼성으로 밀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48 리롤 쳐가지고 올라프 삼성을 빠르게 좀 노려주고 싶긴 한데 안 나오면 울어요. 아, 이게 세나를 좀 가져갈까?
여기 있다! 끝났어. 일단은 올라프 삼성 찍어버렸고, 근데 아이템이 살짝 안 맞긴 해요. 복제기는 좀 일부러 아꼈거든? 복제기 뭔가, 그러니까 하급 챔피언 복제기가 생기니까 문제점이, 하급은 쓸만해. 하급이면 올라프에 바꿔 가지. 근데 그냥 복제기를 올라프에 쓴다? 이거 좀 아깝죠. 왜냐면 이거 올라프 삼성의 힘으로 이제 연승이 가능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차피 value를 갖춘다고 쳤을 때 이제 카서스랑 자크 넣을 거니까 그런 것들 만일 된다면은 삼성각을 봐주는 게 훨씬 괜찮긴 하겠죠? 아, 생각이 있다 이거야.
넌 계획이 다 있구나.
쇼진도 괜찮은데 <clears throat> 건강은 좀 아니고요. 생겨자 좀 아니고, 큰 꾸러미 아니면 대장간인데 아이템을 조금 더 더해보죠. 아, 고인수를 바랬는데 고인수 어디 갔어? 음전자 하나 갈아보자. 오! 이게 실력이죠. 그러니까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 올라프 삼성은 힘이 빠져. 그것만 이제 인지를 하고 나중에 어떻게 바꿀 건지만 생각을 하면 돼요. 결국에 이걸로 올라프가 이렇게 많이 나왔을 때 전리품까지 야무지게 챙겨주면서 트럭을 몰 수 있으니까 그게 중요한 거지. 막 올라프 삼성 찍었으니까 나 이걸로 다 패면서 우승해야지 이런 생각만 안 하면 올라프 덱 괜찮지. 와, 이렇게 2골드씩 떨어지면은, 와, 이렇게 2골드씩 떨어지면은 한 번 더! 까비. 이거는 4코 삼성 확정인데? 내 마지막 올라프 풀템을 뺏겨버렸다. 아쉽네. 자, 이번 판에는 pentakill 선발자랑 모데카이저 쓰는 게 그렇게까지 큰 의미는 없긴 한데 일단 감시자 켜지니까 넣어주고요. 또 아직 4 난동꾼도 안 되죠? 럭스는 이제 짜크 나오면은 잠깐 EDM 받을 수 있으니까 킵을 해주고, 나머지 템이 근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나머지 템을 처리한다고 치면은 대천사 하나 정도 카서스에 하고 연운을 이제 쇼진 만들고 뭐 태블망이나 그런 것도 가능하긴 한데 지금 당장 뭔가 활용하기가 애매하니까 좀 그렇다잉? 자, 올라프의 힘. 올라프는 구인수 스택만 쌓이면은 CC만 없으면은 싸그리 다 잡을 수 있다고. 야소 따위랑 비교가 안 돼요. 아니야, 야소는 비교할 만하긴 해. 야소는 비교할 만하긴 하지. 하지만 아, 풀템이라고 이 친구야. 너무 근데 폭력적이긴 하다. <laughs> 저 아이템의 모데카이저를 잡는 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지만 올라프라면? 올라프라면? <laughs> 오늘의 라면 올라프라면? 미쳤다. 일단 7렙 도착했고요. 여기서 하나 reroll 쳐가지고 pentakill 하나 착공하는 것도 괜찮을 듯?
나왔어요. 아, 야, 이러면은 이대로 렙업해서 밀고 나가는 게 맞긴 한데 아이템이 미쳐버리겠네. 아이템 왜 이렇게 안 맞냐? 럭스를 일단 찍고 다음 턴에 렙업해서 럭스 집어넣고 카서스 템을 럭스에 집어넣고 써야겠다. 나머지 아이템이 문제인데 굳건한 심장 하나까지만 만들게요. <clears throat> 왜냐면 갑옷을 이제 막템 올라프 거결을 위해서 좀 아껴두고, 이제는 슬슬 뒷라인 딜러가 필요하거든. 올라프로 이제 때울 시간이 끝나가지고 뭔가 딜러가 나와주긴 해야 돼요. 어? 어? 그래도 이겨? <laughs> 그래도 이기면은 오히려 좋아하긴 하지. 이득이잖아, 이기면. 어쨌든 이기면 만사형통이요. 오, 강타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수호자는 아니죠. 근데 이거는 앞라인만 활용 가능하고 뒷라인 활용이 애매하니까 빼주고 해보고 가죠, 안전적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대천사를 집어넣고 여기서 이제 째서 차라리 8렙 리롤 원래 차야 되는데 9렙을 가는 거지. 어때? 어쨌든 9렙을 가면 이득인 게 일라오이 같은 것도 뽑아야 되잖아요. 9렙 가면 일라오이 뽑기도 편하고 딱 그 열혈팬을 8렙까지 가성비 있게 야무지게 챙겨주다가 딱 버리는 느낌으로 싹 다 난동꾼 올려주면 되거든. 지금 탐켄치는 있으니까 세트랑 자크랑 일라오이 모두 다 9렙에서 찾는 거 나쁘지 않죠? 그다가 이번 판은 전리품 덕분에 돈이 많이 벌리기 때문에 고라파동 부자야. 근데 애니덱은 조금 상대하기가 <laughs> 쉽지 않네. 오케이, 그래도 쇼진 나왔다. 그 정도면 나쁘지 않네. 자, 쇼진 럭스 주고 계속해서 레벨업 가도록 합시다. 오, 뭐야 이거. 오, 일단 거결 나왔죠? 이러면은 올라프 풀템 끝났고요. 음전자랑 장갑만 처리하면 되는데 복원 만들어도 되거든? 이게 처형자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서 카서스가 그 딜이 어차피 좀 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원을 넣어도 되니까 음전자만 잘 처리하면 될 듯? 아 근데 왜 이렇게 뭔가 안 나오냐? 돈이? 뭐 이 덱이 좋은 게 true damage한테도 상성이 나쁘지 않죠. 왜냐? 어차피 true damage로 집어넣든 말든 체력이 높아서 센 거라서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예 그래요. 하!
아, 애매하다. 뭐 자꾸 삼성 소리가 나냐? 도장 하나 처리하고 거결이랑 적응형 투구 처리하는 게 가장 좋은데? 자, 적응형 투구랑 거결 하나 넣어주고요. 일라오이한테 넣어서 일라오이 캐리력 늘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도장은 일단 모데카이저한테 집어넣고 생각을 좀 해볼게. 5펜타까지는 그러니까 메인적으로가 아니라서 차라리 부가적인 소나나 키아나 같은 게 넣는 게 훨씬 낫거든. 키아나로 아이템 복사해서 나머지 애들 강하게 해주는 거. 야, 그 생각보다 올라프가 아리가 풀템으로 때리는데 잘 버틴다, 야. 자, 소나 레벨업. 아, 이제 여기서가 문제인데 바로 빠져줄까요? 이렇게가 되니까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펜타는 내릴 거니까 일단 여기다가 나눠서 줄게요. 그러니까 전략 자체가 이미 올라프 삼성 일찍 찍어서 그걸로 초반에 피관리를 한 다음에 전리품으로 돈을 벌어주면서 결국에 마지막은 복제기까지 나왔으니까 그거 기반으로 사코 삼성이나 그걸로 끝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좀 돈을 아끼면서 가죠. 2골드도 귀해. 이거 2골드 차이로 뭐가 나올 수도 있어. 2골드, 3골드, 5골드 귀해요. 확실히 후반 갈수록 전리품 value 또라이긴 하죠. 내 덱 상태도 또라이긴 하죠. 자자자. 그리고 급할 게 하나도 없어요. 짝. 이렇게 집어넣고 펜타킬 선발자 덕분에 모데카이저 자리 하나가 비긴 하거든. 내가 봤을 때는 가장 베스트는 아리도 주문술사긴 한데 근데 키아나만 한 게 없긴 해. 무조건 이거 키아나야. 키아나 넣어야 돼. 5펜타는 근데 5펜타 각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만약 펜타킬 상징 나오면은 넣으면서 만드는 거 괜찮긴 하거든. 근데 굳이 막 어거지로 5펜타까지는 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잡아. 그렇지. 이제 카서스 더 하니까 뒷심이 조금 생겼죠? 이 성장만 좀 되면 될 듯? 투대 천사 나쁘지 않을지도? 자, 이제 여기서 reroll 쳐가지고 원래 계획대로 끄악! 나요. 뭐가 안 튼다야 딱히.
<clears throat> 일단 필요한 거는 일라오이 이성작이랑 카서스는 이성 나왔고, 여기서 이제 카서스 선발자 나오면은 사는 게 낫죠. 6마리면은 바로 삼성 뽑을만 하거든. 아까는 좀 뽑기가 살짝 아쉬웠던 것 같아. 자, 돈 좀 벌어와요. 돈. 진짜 돈이 필요해. 돈을 계속 벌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요런 식으로 카서스가 양념 쳐주면서 올라프가 마무리. 그리고 아칼리는 올라프한테 진짜 약하거든요. 이런 단단한 딜탱 애들을 아칼리가 절대 못 잡죠. 폼 미쳤다. 야 잠깐만, 삼성 다 찍었네. 좀 쫄리는데? 일단 자크가 먼저 맞아주는 거 좋고, 일단 육난동꾼이 약간 요즘 유행하는 육감시장 똑같은 게 어쨌든 압도적인 체력으로 탱킹이 좀 되긴 하거든? 자, 제발. 카서스 궁 한번 꽂아주고. 부족한데? 오, 잠깐만, 야. 여기는 부족한 거 일단 확인. <clears throat> 카서스 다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야, 근데 뭐가 이렇게 안 뜨냐? 좋아요, 하나 떴고. 아, 저녁값 좀 먹는 게 맞냐? 나도 이제는 무언가가 나와야 되는데 키아나 하나 안 나온 게 너무 아쉽네. 빨리 무대 빼고 싶은데. 자, 궁 한번 버텨주고. 이제는 풀템 일라오이라 훨씬 더 잘 버티고요. 아까보다 많이 덱이 진하긴 했어요. 소나 이성이랑 일라오이 이성 나와가지고 버텨주고. 애초에 그냥 일라오이도 아니고 육난동 일라오이인데 일을 못하면은 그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지, 마무리해주고 돈 먹어주고. 좀만 더. 아우, 뭐 진짜 안 나오네. 일단은 애니랑 내가 단일 그거라 상성이 좋진 않거든? 자, 근데 아이템을 좀 복사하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뒷라인 이성장만 안 되면은 두 번째 카서스 궁에 다 정리 가능하거든. 자, 최대한 아이템 복사해주고, 최대한 아이템 복사해주고, 소나 궁 한번 써주고, 마무리 한번 해주고, 자꾸 궁 한번 써주고, 카서스 제발. 거의 정리 다 하긴 했거든? 나이스. 아! 이걸 줘? 지금 난동꾼이니까 차라리 워모그를 복사하는 느낌으로 간다? 애니가 일단 일라오이한테 궁 쓰면서 일라오이가 풀템이라 엄청 잘 버티거든요? 워모그 복사해가지고 워모그 복사 가장 좋긴 해. 이런 식으로 투워모그 가면은 벌써 자크 체력 지금 6700이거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제발. 나이스. 와, 요런 식으로 모모그 복사하면은 그냥 이기겠는데요? 아, 근데 상대방이 배치 바꾸면 도르마무긴 한데 그냥 카서스 삼성으로 우승하면 안 되냐? 굳이 이렇게 쫄리게 해야 될까? 왜 안 죽어 근데 이거? 저기요? 그래요? 아, 난독고 상지? 아니야, 구인수 소나는 맞아! 와, 근데 결국에 복제기 못 쓰고 간다고 이렇게? 이게 안 나온다고? 구레오 이렇게 풀로 하는데? 오케이. 일단은 애니가 오른쪽으로 가긴 했는데 키아나는 그대로 아무무 때리는 거 똑같아요. 키아나를 오래 때려가지고, 아, 그니까 아무무를 오래 때려가지고 오모그 많이 복사시켜 놓으면 돼. 자, 일단 자크가 또 계속 버티고 있죠. 오모그 3개, 8300 체력. 오모그 또 복사. <laughs> 그라가스 4000. 아, 근데 5개밖에 복사 못했다. 더 복사해야 됐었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구인수 소나가 있기 때문에 뒷심을 딱 이런 식으로 달달하게 채워주면은 야! 들어가시고. 아니, 소매치기라니요! 선생님! 말이 너무 심하시네. 아, 안돼! 아무무 배치 바꿔버렸어! 큰일났다. 근데 이거 오히려 왼쪽 라인 빨리 뚫으면은 애니한테 빨리 갈 수 있으면은 애니 빨리 잡으러 가도 되거든? 자, 밀어버리고. 이러면 애니 빨리 때리죠? 키아나가. 아하, 실은 아무무가 앞라인 버텨줬던 거였는데 이거를 그렇게 바꾸면 쓰나. 한 번 더 궁 써주고 들어가셔야겠죠. 자, 이상으로 또 해외 사이트에서 새롭게 올라온 리롤 올라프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